저는 습관적으로 이제 네 시 반에 일어나고요. 뭐 일어나게 되면 이제 그 아침 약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꼭 밥을 먹어야 돼요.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여기 와서 아는 형님 댁에서 기거를 하게 됐어요. 전에는 그 모텔에서 잤는데 모텔이 불편하다 보니까 형님께서 일부러 배려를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경주에서 한 시간 거리에 있는 그 대구로 와갖고 대구에서 자는데 잠자리는 되게 편했어요. 잠자리는 되게 편했는데 문제는 이제 습관성으로 일찍 일어나는 거하고 아침을 약 때문에라도 꼭 먹어야 되는 것 때문에 갔는데 그 의외로 많이 친절하세요. 여기 분들이 보면 여기 공판장이거든요. 자, 보자. 대구 공판장이라고 써 있어요. 근데 대구 공판장이라고 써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친절하게 얘기를 해주시고 식당을 물어봤는데 금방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 들어갔는데 깜짝 놀란 게 육천 원짜리 식사를 시켰는데 반찬이 열한 가지가 나와요. 국 빼고. 국 포함해서 열두 가지죠. 이게 남을까 <laughs> 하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식당 사장님도 엄청 친절하셨어요. 한번 예?
맛있게 드셨어요?
아, 예. 자, 영상 찍어도 될까요?
괜찮아요.
예. 저, 예, 식당 가르쳐주신 우리 사장님이세요.
맛있죠?
사장님이시고 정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엄청 친절하신 분이었었어요.
맛있어요, 여기.
예, 정말 맛있었어요. 열한 가지가 나오는데 육천 원밖에 안 해요. <laughs> 어디 사장님 가게는 여긴가요? 저 공판장 오시게 되면은 이 번 상이라고 써 있어요. 사장님, 요, 요 분들이, 요, 여기 사장님 아까 보신 사장님인데, 어, 좀 오시는 분들 계시면 많이 이용 좀 해주세요. 저도 타지 왔는데 이렇게 친절하게 해주시는 분 <laughs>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